우리 주위에서 보면은 난 고기도 안 먹고 간식, 그냥 빵이나 떡, 국수 이런 것만 간단하게 그냥 자주자주 먹어요. 근데 나 이상하게 원장님 나 살이 찌네요. 이런 분들은 특히 많이 분비돼서요, 꼭 피해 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는 한의사 제아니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이번 시간에도 다이어트에 관련된 몇 가지 호르몬들에 대해서 추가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그 중에서 특히 인슐린을 좀 더 집중적으로 알아보도록 한번 해볼게요. 인슐린은 음식을 먹었을 때 올라가서 혈당을 맞춰주고 낮춰줘서 혈당을 안정시키기 위한 되게 고마운 호르몬인데요. 어디 일정 이상 많으면 오히려 인체 내에 독이 될 수 있고 혈액 속의 영양분을 지방세포로 보내서 지방을 합성할 수 있기 때문에 살이 상당히 많이 찔 수도 있는 문제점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림을 보시면 알겠지만 췌장에서 분비되는 인슐린은 혈당을 낮춰주는 작용을 해요. 첫 번째로 간세포에서 포도당을 글리코겐으로 저장시켜주고요. 두 번째로는 혈액 내의 포도당을 세포 내로 이동시켜주죠. 세 번째로는 첫 번째, 두 번째 작용으로 우리 혈액 속에 포도당 수치인 혈당량을 일정하게 조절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네 번째로는 지방 합성 측면에서 인슐린이 되게 중요한데요. 보통의 인슐린은 지방 합성을 증가시키고 간과 지방 조직에서 지방의 가수분해를 억제해서 지방 축적을 유발시키는 거예요. 이런 현상은 인슐린이 이들 조직 내에서 CAMP를 감소시켜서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다섯 번째로는 한 번에 탄수화물을 가량으로 섭취하게 되면 발생되는 문제인데요. 혈당 스파이크가 발생돼요. 혈당이 부드럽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혈당이 확 올라가게 되는 거죠. 이런 혈당 스파이크는 정교한 혈당 조절 측면에서 보자면 별로 좋지가 않아요. 과량의 탄수화물에 대해서 급격하게 높아진 혈당을 처리하기 위해서 평상시보다 많이 분배된 인슐린들은 결국 아까서 4번에서 말했던 지방 합성을 증가시키게 되는 거예요. 혈당 스파이크 없이 좀 더 부드럽게 이어지는 음식을 먹는다면은 인슐린이 적게 나오고 적게 나오는 인슐린에 의해서 지방 합성을 억제하게 되는 거죠. 우리 주위에서 보면은 난 고기도 안 먹고 간식, 그냥 빵이나 떡, 국수 이런 것만 간단하게 그냥 자주자주 먹어요. 근데 나 이상하게 원장님 나 살이 찌네요. 이런 분들 많아요. 근데 이런 분들 자세히 보면요, 팔다리는 좀 가는데 배랑 허벅지만 살이 많이 찐 경우가 되게 많이 보여요. 실은 내장지방 체크해보면 내장지방도 되게 많이 불어나 있어요. 이런 분들은 특히 인슐린이 많이 분비돼서요, 고탄수화물 식이를 꼭 피해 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총 섭취 칼로리의 50% 이상 탄수화물 먹는 것은 무조건 줄여야 됩니다. 20, 30% 이내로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갑상선 호르몬은 대사에 관여하는 호르몬으로 잘 알려져 있어요. 우리 몸의 심박출량, 또 심박수, 기초대사율의 증가, 교감신경계의 흥분도를 조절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갑상선에 관련된 질환으로 갑상선 기능 저하증과 갑상선 기능 항진증을 좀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 중 체중 증가와 관련되어 있는 것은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에요. 갑상선에서 모종의 이유로 갑상선 호르몬을 충분히 생성하지 못할 경우 쉽게 피로해지고 추위도 잘 타고 체중이 막 빨리빨리 증가하고 이런 증상이 보일 수 있어요. 특히 이러한 갑상선증에서 피검상에 특별한 이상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갑상선 호르몬 저하증처럼 보이는 질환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은 갑상선 호르몬 중에서 T4라는 호르몬이 T3로 변환되는 과정에서 올바르게 activating 되는 T3로 변환되는 게 아니라 reverse T3라는 갑상선 호르몬 비율이 높게 나타날 경우에는 피검사 수치는 정상적으로 보이지만 마치 갑상선 기능이 떨어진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어떠한 원인에 의해서든 reverse T3 비율이 높게 된다면 좀 더 쉽게 체중이 불고 대사율이 떨어지면서 비만으로 가기 쉽고, 더군다나 다이어트를 할 때 동일한 양의 운동량을 함에도 불구하고 별로 살이 빠지지 않는 경험을 할 수 있어요. 아시겠죠? 이렇게 reverse T3가 많이 나오는 가장 커다란 요인 몇 가지를 좀 알아볼 건데요. 첫 번째로 스트레스로 인한 부신 피로예요. 아까 부신에서 많이 나오는 호르몬, 아드레날린 호르몬 들어보셨죠? 이런 호르몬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많이 나와요. 계속 나오게 되면 오히려 처음에는 식욕이 억제되다가 나중엔 식욕을 계속 증가시킨다는 원인 들어보셨을 거예요. 두 번째로는 인슐린 저항성이에요. 이것도 탄수화물을 계속해서 폭식하는 경우 또 많이 보이고요. 세 번째로는 만성 소모성 질환이에요. 이런 건 되게 여러 가지 때문에 한번 병원 검진을 받아보셔야 되고요. 의외로 네 번째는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스테로이드성 약제 또는 베타 blocker에 있어서 이런 증상이 보이기도 하고요. 다섯 번째로 에스트로겐 우세증에 의해서도 나타나기도 합니다. 보통 성호르몬이라 그러면 에스트로겐, 프로게스테론, 테스토스테론 이런 물질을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성호르몬의 전구물질은 모두 콜레스테롤이라는 사실 알고 있으시죠? 부인과 질환 이야기할 때 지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지방이 가지는 가장 안 좋은 증상 중 하나가 바로 지방세포에서도 에스트로겐을 합성해낼 수 있다는 얘기를 드렸을 거예요. 특히 에스트로겐 우세증, 그런 상태에 접어들게 된다면은 여러분들은 허벅지와 엉덩이에만 집중적으로 지방이 축적되는 것을 볼 수 있으실 거고요. 상대적으로 팔다리는 가늘게 변하는 그런 상태로 변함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에스트로겐 우세증을 보이는 가장 쉬운 생활습관, 환경 호르몬에 관련된 음식들, 일회용 플라스틱에 뜨거운 물이나 스티로폼 이런 음식들을 계속 드시거나 배달 음식을 계속 드시게 되면 에스트로겐 우세증으로 발생되게 되고요. 이런 에스트로겐 우세증은 다이어트에 커다란 적이 될 거예요. 이번에는 mineralocorticoid를 또 코티솔이라 불리는 부신에서 나온 호르몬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부신 피질에서는 두 가지 호르몬이 나오게 됩니다. glucocorticoid와 mineralocorticoid 두 가지가 나오게 돼요. glucocorticoid는 당대사에 관련된 호르몬이고요. 첫 번째로는 혈당을 좀 높여주고요. 두 번째는 단백질을 이화시켜서 에너지로 사용하게 돼요. 그 결과 glucocorticoid가 만성적으로 과잉 분비된 사람에게는 중심 비만의 형태가 나타나게 됩니다. mineralocorticoid는 그냥 미네랄이에요. 체내에 전해질을 조절해주는 역할을 해요. 근데 어떤 역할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mineralocorticoid 역시 많이 분비되겠죠. 이 mineralocorticoid가 과도하게 분비될 경우에는 체내에 나트륨 축적이 높아지게 돼요. 그래서 부종과 비만, 고혈압 등을 야기시킬 수가 있어요. 이 때문에 다이어트를 할 때 그 나트륨 섭취를 과도하지 않게 되고 물을 많이 마셔서 나트륨 배출을 원활하게 해야 되고, 또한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면 부신 속질에 있는 아드레날린뿐만 아니라 부신 피질에 있는 mineralocorticoid와 glucocorticoid가 같이 증가가 되면서 중심성 비만과 부종, 고혈압 등이 같이 발생하게 된답니다. 오늘은 나를 살찌게 하는 호르몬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어요. 한 가지 호르몬이 다이어트를 결정한다, 이런 말은 될 수가 없어요. 여러 가지 호르몬들이 결합되어 있고 생활습관에 의해서 조금씩 조금씩 바뀌고, 실은 올바른 생활습관을 하면 그 호르몬들이 전부 다 바른 방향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다이어트가 쉽지 않은 이유 이젠 아시겠죠? 운동은 물론 식습관, 생활습관 이 삼박자가 모두가 맞아야지 건강한 다이어트를 할 수 있습니다. 구독자분들도 저 따라서 모두 다 건강한 다이어트 하시길 바라면서 다음에 뵐게요. 안녕!